고급 사포? 사포? 주고 마무리! 자, 일단 여러분 제가 부캐 500억으로 팀갈 BTS 실축 마드리드 이후에 또 어디 갈까 하다가 드리블러가 많은, 제가 또 크루이프 좋아하는데 크루이프 쓸만한 팀을 찾다가 바르셀로나 BTS 8명 섞어서 이렇게 한번 개인방송 켜고 여러분들을 맞춰봤고, 지금 이 팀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BTB, 크루이프, 네이마르, 지뉴, 메시, 차비, 라키티치, 푸욜, 피케까지. 양쪽 풀백이랑 키퍼는 어쩔 수 없이 급여 때문에 실러선의 로베르토 알바 이렇게 좀 써서 가도록 하겠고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팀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FC 바르셀로나 11명 짧게 볼컨 올려주고, 바르샤 두 번째 treble 6명에다가 바르샤 철벽 수비 듀오 피케랑 푸욜이죠. 2명은 적극성의 슬라이딩 태클까지. 그러니까 BTB 진유가 캡틴보다 훨씬 좋은데 좀 아쉽긴 하지만 돈이 어쩔 수 없지 안 돼가지고 저는 어차피 드리블 치면서 할 거기 때문에 슈파워는 크게 관여치 않습니다. 일단 요렇게 세팅 갈 거고, 야, 일단은 크루이프, 진유, 네이마르, 메시 4명 판타스틱 4 지렸다 이거. 와, 씨. 전술은 제가 또 최근에 만든 4231 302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4231 최근 거 최신판 거 쓰겠습니다. 출장시 갑니다. 메시, 아 메시 좀 역시 메슬렁거리긴 하네. 씨. 야, 메시 몸싸움. 아, 근데 드리블, 이 방향키 드리블이 진짜 메시의 최대 장점 중에 하나죠. 그리고 크루이프에게 이거 종이장. 무서워, 소름이. 피케 좋아. 아, 피케가 진짜 좋네. 크루이프한테. 아, 크루이프 침투력 좋다. 크루이프! 이건 넣어주죠. 넘어지면서 아주 멋스럽게 넣어주고요. 완벽했다. 푸욜, 오케이. 세르지 로베르토. 아래쪽. 위에 크루이프. 주고, 삐용이. 라키티치가 진유 보고, 메시. 메시는 역시 약간 중앙 지향적으로 들어오긴 한다. 신기하긴 해. 진유 침투 좋았어요. 진유! 와, 방금 캠벨이 발 뻗었는데 안 뺏기고 딱 지키면서 마무리해주는 이 탄탄함. 요게 진유죠. 아래쪽 주고 메시의 드리블 체감. 아우, 푸욜? 진유! 결정력! 오, 여기는 크루이프 아이콘이네. 드록바 아이콘. 야하, 오! 피케 뭐야 방금. 야, 피케 저거 실축 피케인데?
와, 진유 패스 뭐야? 이거 뭐야? 왜 볼 씹혔어 방금. 뭐야 이거? 왜 안 때려? 크루이프 드리블! 이걸 막았어? 크루이프 확실히 드리블 체감 좀 약하긴 그 슈파워가 약하긴 하네. 디슈팅 위주로 가야겠다. 메시. 와, 이것이 메시다. 와, 메시 face-up 드리블 진짜 체감 쩔어. 차비 안정적인 인사이드 슈팅까지.
Et on jouera 3 minutes de temps additionnel.
가자. 세프적으로. 그렇죠. 파울이죠, 파울이죠. 아, 네이마르는 안 뺏겨. 맘만 먹고 드리블 치면 진짜 안 뺏겨, 쟤는. 고급 사포? 사포? 주고 마무리! 크루이프의 간지나는 레몬 플릭! 여러분, 이런 멋으로 쓰는 거 아니겠습니까? 메시한테 주고 팬텀. 메시는 페이스 이렇게. 와, 좁은 지역 드리블 봐라, 메시. 와, 메시 씨. 미쳤네, 좁은 지역 드리블. 이영이 가자, 크루이프. 와, 드리블. 와, 드리블 채널 좋으니까 이게 돼요. <laughs> 진짜 미꾸라지 한 마리가 상대방을 헤집고 다니는 것 같지 않습니까? 드리블, 쓰리터치 룰렛, 크루이프. 공격 진영의 그 드리블 체감은 진짜, 어? 이거 뭐지, 진유?
Karim Benzema.
마음가짐을 좀 빡세게 하고 해야겠네, 이거. 지금 이게 이렇게 될 게 아닌데 두 골 다. 오케이, 침투 좋았고. 두 명 도망가고. 네이마르 두 번째 골. 아이고. 위에 주고.
네이마르, 진유, 아래쪽 열어주고, 진유, 진유, 와, 이것이 호나우지뉴 아니겠습니까? 호나우지뉴의 전성기. 뭘 할지 몰라서 못 막는다. 크루이프 주고, 메시, 페널티킥! 바로 얻어내죠?
Nope.
하하, 이걸 막아? 뭐야 이거. 그래서 당겨주고, 페널! 아, 또 페널이죠. 나이스! <laughs> 메시 드리블로 두 번 연속 페널. 심리전 갑니다. 같은 데로 찹니다. 가운데 찹니다. 그렇죠. 메시. Good shot. 자, 일단 여러분 제가 이렇게 부캐 지금 뭐 퍼포먼스가 아직 다 차진 않았지만 경기를 좀 해봤는데 신규 시즌이 좋긴 좋아요. 근데 바르셀로나는 확실히 공격수들의 체감, on the ball 상황에서의 체감이나 여러가지 장점들이 많긴 하지만 몸이 너무 약하긴 하네요. 제가 실축 방탄 마드리드 할 때랑 기본적으로 안 먹어야 될 걸 너무 먹고 넣어야 될 걸 못 넣으니까 많이 힘들어지는 건 있는 것 같아. 대신에 제가 좀 드리블의 컨셉을 맞춰가지고 진유, 메시, 네이마르, 크루이프까지 써서 플레이를 했었을 때의 재미는 확실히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진짜 바르셀로나는 내가 진짜 바르셀로나 팬이다 이런 분들이실 때 이 팀을 좀 한번 추천드려보겠고, 공식 경기용으로는 솔직히 좀 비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바르셀로나 가지고 있는 재미, 티키타카라든지 드리블 체감이라든지 애들의 아기자기하게 만드는 재미들은 확실히 다른 팀에 비해서는 매력적인 팀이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에 초점 맞추셔서 플레이하실 거면 이 팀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부캐 오늘 500억 정도로 BTB 시즌 그리고 캡 시즌 섞어서 역시나 또 한번 가봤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팀으로 한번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